먹고 점프가 생겼으니까 아 점프 좀 뛰러 그 뭐지 leveling 한번 가볼까 했는데 leveling 갔는데 샤스타샤가 걸린 거예요. 그래서 점프 못 뛰고 나왔어. <gasps> 당신, 당신.
뭐, 뭘 하는 거야?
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그 창 내려놔.
아 맞아, 이분 열네 길이었지. 그림자이동? 그림자이동? 당신, 당신, 당신! 점프는 뛰고 간다!
아니,
어, 죽었어. 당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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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서 못해.
뭐야, 저 사람 죽었잖아.
용서 못해.
이것이, 이것이 바로 열네 길의 기피, 어글주기.
한 번 더 해줘, 한 번 더 해줘.
당신,
레레레.
당신,
<laughs>
당신, 당신, 용서 못해. 아니, 봐.
아유, 가까이 못 오겠지?
<laughs> 나도 할 수 있어, 그거.
아,
<laughs> 잠깐만, 님 그거 뭔가 이상한데?
나도 할 수 있어.
님,
아니야, 님 그거 어그로 끌려요.
어, 진짜요? 한번 해봐. 안 끌리는데?
어, 안 끌리나? 아, 이거 얘, 아, 눈 달려있네. 어, 이거 원래,
어,
아, 으,
어, 어그로 끌려, 이거. 어, 맞아.
어.
이게 특성으로, 일, 특, 이 레벨이 점점 증가하는 거예요. 은신 가능한 레벨이.
으, 당신,
<laughs> 레오님 또 죽었대요. 또 죽었대요.
당신들,
<laughs> 저승사자들이야. <laughs>
아니, 당신들, 용서 못해.
저승사자들이 쫓아오고 있는 거야, 이건.
당신들, 용서 못해.
<laughs>
아, 너무 재밌다.
살려줘.
사람이 하나 죽었는데?
살려줘. 살려줘. 살려주세요.